코스피 주봉에 곧바로 지금 1월서부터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소위 3차 상승이 진행되고 있고요. 3차 상승이라 하면 1차 조정, 2차 조정, 3차 상승을 하고 있는 거고요. 3차 상승에서 지금 첫 주 지났는데 4638포인트까지 와서 이 분위기면 곧바로 이번 4분기 실적 발표하고 그리고 1분기에 나올 시장 친화적인 정책에 의해서 목표 지수를 가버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급해지거나 또는 우려의 상황이 좀 될 수가 있겠죠. 지수가 5천 근처에 가버리면 그러면 올해 만약에 1분기에 가버린다. 그러면 이후에 4월서부터 12월까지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지수가 더 갈 수 있을까? 아니면 박스권 진입을 할까? 아니면 가파르게 올랐으니 좀 가파른 조정이 있을지에 대해서 지금은 우려를 하는 그런 상황이 좀 됐습니다. 이번 1월의 상승은 반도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위주로 대부분 상승을 했죠. 그래서 이들이 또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격도 많이 벌어졌고요. 지금 삼성전자의 흐름을 보면 삼성전자 역시도 이격이 벌어진 상태에서는 좀 조정을 보였고 또 이격이 벌어진 상태에서는 좀 조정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런 상황에 있기 때문에 그러면 좀 조정 보이는 거 아니야? 지금 SK하이닉스도 비슷하죠. 가파르게 갖고 조정 보였고 가파르게 오르고 이런 상황이 되면 지수가 좀 조정 보이지 않을까, 좀 깊이 조정 보이는 거 아니야? 이런 우려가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고요. 상당히 다행스러운 것은 오늘도 보시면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가 지금 0.8% 이고요. 음봉이 나오고 있죠. 지금은 삼성전자 0.5%예요. 즉 이들의 상승의 폭이 좀 줄어들고 있죠. 보시면요. 예, 지금 일봉으로 봐도 삼성전자가 올라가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SK하이닉스도 역시도 그렇고요. 지금 4일 연속 그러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들이 주춤하다라는 겁니다. 주춤하다라는 얘기는 이것이 아래로 가격 조정을 보이고 있지 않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다는 얘기이죠. 즉 추가적인 상승이 좀 더 있을 수 있겠다라는 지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 움직임만 보면서 아, 투자 심리가 어떻겠구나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 가운데 만일 이들이 주춤 또는 차익 매물이 나오면 지수는 좀 조정을 보일 수 있겠죠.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고 있는 차에 시장이 강하게 계속 움직이고 있는 부분들은 자동차가 올라왔어요. 우리 이 방송에서 자동차 질문을 여러 차례 하셔서 저도 개인적으로 현대차는 결국은 이 현대차를 놓고서 지수가 가지 못한다라는 의견을 좀 드리고 있었고요. 다행스럽게 현대차가 지난주에 CES 모멘텀을 가지고 급등을 했습니다. 지난주에 현대차는 지난 한 주 동안 22%나 올랐죠. 이것이 급등을 하고 현대차만 오른 게 아니고 기아, 현대모비스, 그리고 현대글로비스 같은 게 급등을 했습니다. 현대 오토에버가 가장 화끈하게 오르고 있죠. 그래서 이걸 이제 주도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대그룹에서 로봇 관련주에서는 주도주라고 시장에서는 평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올라오면서 지수가 좀 조정을 보인다 하더라도 이들이 뒷받침하고 있는 것이 첫 번째인 거고요. 두 번째는 트럼프 대통령이 올해 들어서 작년에는 관세와 그리고 대중국 유화 제스처 뭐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작년에 어떤 정책적인 것들이 쭉 있었는데요. 올해 초에 들면서 곧바로 지정 리스크를 좀 확대시키고 있는 그런 상황이 좀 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에 대한 공격이 있었고요. 지금은 이란, 쿠바, 멕시코, 다른 나라에 대한 지정 리스크가 지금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과 함께 그동안에 조정을 보였던 방산주들이 우주항공 모멘텀과 함께 방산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화에어로가 다시 신고가를 내면서 급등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제일 센 거는 한국항공우주예요. 한국항공우주는 조정도 별로 보이지 않았고 신고가를 내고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한국항공우주의 월봉을 보면 자, 신고가를 내고 가고 있고요. 지난주에 32% 나 올랐네요. 이게 한국항공우주요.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에 이 중에서 제일 약했던 게 LIG 넥스원입니다. LIG 넥스원이 낙폭이 제일 컸습니다. 근데 이 종목 역시 다른 종목은 신고가 났지만 얘는 낙폭이 컸기 때문에 뒤따라가고 있긴 하지만 65만 원 고점에서 지금 56만 원 정도까지 방산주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방산주 시가총액이 높으니까 지수의 뒷받침이 좀 되고 있는 거고요. 우리 얘기하는 조방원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조선주에서는 HD 현대중공업 그리고 HD 현대조선해양 이런 종목이 올라가고 있고요. 한화오션이라든지 한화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방산주와 엮여서, 즉 조선 안에서도 방산조선이 강세를 보이면서 또 이 역시도 지수를 이끌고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난주 초반에는 원자력도 꽤 올랐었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지난주 초반에 오르기 시작해서 신고가 근처에 있는 상황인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기자재에 있는 우진이 신고가 근처에 있고요. 대표적인 얘기 종목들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BHI도 뭐 따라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 거고, 거기서 대표적인 것은 현대건설입니다. 오늘도 강세를 나타내면서 현대건설이 오늘 18% 오르고 있습니다. 현대건설은 지금 원자력 관련된 우리 국내의 정책이 변할 것이라는 것도 지금 얘기가 되고 있어서 모멘텀이 형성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현대건설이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그런 상황을 나타내고 있어요. 조선에서는 LNG가 상대적으로 좀 오르고 있고요. 그리고 방산은 지금 일부 종목들이 신고가 내면서 대표 종목이 올라가고 있고, 원자력도 지금 우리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은 전력기기가 또 오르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력기기 중에서 오늘 세게 움직이고 있는 종목은 효성중공업이, 전력기기는 지금 뒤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신고까지 안 났습니다. 오늘 11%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전력기기 3대장이 있죠. 효성중공업을 잘 보시면 아래로 빠진 상태에서 올라오고 있고요. 전에는 효성중공업이 전에 올랐을 때는 얘가 대표 종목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주도 종목이었는데 차트를 보시면 LS일렉트릭은 밑으로 안 빠졌죠. 얘는 밑으로 안 빠지고 옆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LS일렉트릭이 올해 지금 전력기기에서는 선두의 모습을 좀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LS일렉트릭도 오르고 있고요. 그리고 효성중공업도 오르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HT 일렉트릭 있죠. 현대일렉트릭. 요 종목도 같이 올라가면서 오늘 전력기기도 오르고 있습니다. 이들의 시가총액도 높죠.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린 이유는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이 오늘 팔고 있습니다. 환율이 지금 더 올라가고 1,500원, 1,450원을 돌파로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외국인들의 매수가 주춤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합쳐서 1조 5천억의 외국인 매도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지난주 금요일에도 보합 전후로 움직였었고요. 오늘도 보합 전후예요. 즉 그들은 그쪽에서는 매물이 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기본적으로 시장의 밑받침이긴 하지만, 밑받침이라 하면은 바탕, 그들이 올라가면서 지수를 끌어올리는 건 맞지만 반도체가 우리 시장의 핵심이죠. 글로벌은 AI고요. 그런 가운데 그들이 쉬는 동안에 소위 조방원 전력기기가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지수의 조정기에도 그렇게 약하지 않고 뒷받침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강한 시장의 흐름을 나타내면서 시장이 지금 3차 상승을 계속해서 강하게 이끌어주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빨리 가면 결국은 시장이 무한대로 올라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결국은 만약에 5,000포인트를 넘겨서 간다라고 한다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그걸 역할을 하겠죠. 삼성전자가 만일 지금 조정을 보인다면 그러면 언제쯤 다시 위로 또 치면서 그러면 지금 얘기하고 있는 뭐 24만 원짜리 4만 원짜리까지 목표가 나왔는데 뭐 17만 원, 18만 원 이 정도에 만약에 간다. 그러면 언제쯤 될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물론 뭐 미래의 주가 어려운 얘기지만 지난번에 잠정 실적 발표를 전으로 해서 선반영하면서 움직임이 먼저 있었고요. 본실적 발표는 1월 말에 1월 29일인가 1월 말에 나오죠. 본실적 발표하면서 1분기 가이던스가 나오면서 그 가이던스를 가지고 다시 움직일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일부 뭐 보도에서 삼성전자의 1분기 영업이익이 30조를 넘을 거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건 이제 보도상에 있기 때문에 실제로 그것이 시장에 얼마큼 반영되는가를 좀 살펴보고 있는 차에 지금 여의도에 있는 운용사들의 매니저들끼리 돌아다니는 얘기들을 보면은 30조는 무조건 넘길 거다라는 쪽으로 얘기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함께 연말에 계산해봤듯이 삼성전자의 분기 실적이 30조다. 그러면 3, 4, 12니까 120조. 원래는 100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다 120조 이상으로 만약에 본다면 삼성전자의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거죠. 다만 가파르게 올랐던 부분, 그리고 15만 원을 넘어섰을 때 17만 원을 가면 20만 원을 가는 거니까 10% 좀 넘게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익률에서 이걸 가지고 갈 거냐, 다른 쪽에서 더 높은 수익률을 추구할 거냐라는 고민들을 아마 매니저들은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상황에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수익률의 상황인 거고 위쪽으로는 더 바라보고 있는 상황의 분위기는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물론 그동안에 가파르게 올라왔으니까 좀 쉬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갖고 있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올라갔으면 좋겠죠. 더 빨리. 근데 지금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것은 환율의 영향, 그리고 외국인들의 수급이 이쪽으로 매도가 좀 나오면서 기관들의 수급이 다른 쪽으로 옮겨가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시황의 분위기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는 가운데 다른 쪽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 다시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지수가 추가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쪽으로 지금 전반적인 시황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이닉스가 자사주 활용 ADR 상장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있어요. 네, 이사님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ADR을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서 많은 기업들이, 삼성전자도 그렇고 많은 기업들이 통신사도 그랬고 SKT도 그랬고 ADR을 했다가 거기서 유동성이 이렇게 풍부하지 않아서 그냥 흐지부지 되어서 거래도 별로 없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AI 시대의 반도체 업사이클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 핵심에 SK하이닉스가 있고, 그래서 SK하이닉스가 일부 자사주를 가지고 미국의 ADR로 상장했을 때 마이크론이나 다른 기업하고 비교했을 때 그러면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으니 거기에 매수가 들어오면서 ADR 가격이 오르면서, 즉 소위 re-rating이 되면서 우리 SK하이닉스의 보통주의 국내의 가격도 반영이 되지 않을까. 이게 기대예요. 이게 SK하이닉스에 대한 기대인데요. 이거는 하고 싶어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부 증권사에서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푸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만 저평가된 것이 좀 해소되는, 그리고 가격 차이가 생기면 안 되니 우리나라에 있는 본주들도 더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라고 스토리, 내러티브가 지금 만들어져 있고 그 기대감이 현재 상존해 있는 것으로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회사 측에서는 고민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첫 번째, 국내 정책, value 프로그램 정책이 있는데 자사주를 가지고 이렇게 한다라는 부분, 그리고 그 자사주가 전체에서 아주 큰 부분은 또 아니라는 것, 그리고 자사주 상장했지만 우리나라에서 지금 하려고 하는 게, 국가적으로 정책적으로 하려고 하는 게 해외 투자자들도 자기네들 계좌를 가지고 우리나라 주식을 손쉽게 사고 팔 수 있게끔 하는 정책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꼭 굳이 ADR이 아니더라도 그들이 거래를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 측에서는 고민을 좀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 만약에 이 질문은 자사주를 가지고 ADR 상장이 됐을 때 호재성 재료로 받아둘 수 있느냐의 의미에서는 호재성 재료로 받아둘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 미국에 ADR 상장을 해놓고 그걸로 인해서 호재성이다 이런 보고서도 나오고 그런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 업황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그런 각광을 받았던 것이고요. 업황이 좋지 않은데 만약에 뭐 어떤 주식이 그렇게 했다. 근데 그것이 이렇게까지 이슈가 될 것이냐 이런 부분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저의 생각은 그것이 SK하이닉스의 자사주를 가지고 ADR 상장한다는 것은 단기 모멘텀, 단기 호재성 재료가 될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미 그것을 상당 부분 반영하면서 주가 움직임이 있었고요. 많은 사람들이 그걸 인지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표현 드리기를 단기 모멘텀으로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시장에서 바라는 엄청난 re-rating, 그리고 향후에 궁극적으로 미국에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하고 비교해서 우리나라의 반도체 주식이 미국의 주식처럼 높은 고value를 받아야 된다는 것을 눈높이를 맞춰야 된다. 그런 부분은 아마도 우리가 기대만큼은 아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이러다가 만일 반도체 업사이클 one이 끝났다 또는 시장이 빠졌다 그러면서 이게 빠져요. 그러면 뭐 그게 큰 호재이냐, 그런 부분은 또 아니에요. 네, 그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국내 자사주 관련된 상법 개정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회사 측에서는 다소 고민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단기 모멘텀, 호재성 단기 모멘텀, 중장기적으로는 그것이 뭔가 획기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그런 부분은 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 정도까지 시황을 좀 말씀드리고요. 뭐 전반적인 흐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나중에 되면은 그 흐름 속에서 어떤 섹터, 어떤 종목, 그리고 어떤 걸 좀 공략해 볼까, 이런 거를 여러분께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겠죠. 뭐 그렇게 정도 생각을 드리고요. 전체적인 흐름의 개념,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내가 시장 흐름이 어떤가, <clears throat> 어떤 섹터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이런 부분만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